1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면 은혜 받습니다. 창세기 36장 1절에서 43절, 무엇이 참된 복일까요? 사람들의 눈에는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복으로 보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은 자리에서 군림하면 복이라고 여기지요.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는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하여 많은 자녀를 낳았고 그들이 족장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복을 받았다고 여길 수 있지요. 에서의 아들들이 족장이 되어 왕이 되어 다스리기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 중에 왕이 있기 전에 에서의 자손들이 세일산 부근에서 먼저 왕이 되어 다스렸으니 세상적인 관점에선 복을 받은 자라고 할 수 있지요. 에서와 그의 자손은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복을 받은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쳤으니 참된 복이라 할 수 없습니다. 6절, 에서가 자기 아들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까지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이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약속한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이 자손들에게 반드시 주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 헤브론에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주했지요. 에서와 야곱은 형제이기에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동일합니다. 에서가 가나안 땅을 떠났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기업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잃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많은 자녀를 얻고 많은 재산을 모으고 세일 땅에 가서 왕이 되었으니 에서의 자손이 복을 받은 것 같지만 약속하신 기업에서 제외되었으니 참된 복이라 할 수 없지요. 참된 복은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다면 다른 것은 부족하여도 참된 복을 받은 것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싸우지 않고 종이 된 것처럼 섬기고 기다렸더니 형 에서가 스스로 약속의 땅에서 떠남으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땅을 받았지요.
최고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에서가 더 큰 복을 받은 것 같지만 사실은 야곱이 참된 복을 받은 것이죠. 참된 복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더디 이루어지는 것과 같고 가시적인 것이 보이지 않아도 묵묵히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려 하나님이 주신 약속 영생복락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참된 복을 누리고 참된 복을 보고 참된 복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참된 복을 알게 하소서. 둘째, 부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찬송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말씀 잘 따릅시다. 은혜 됩니다. 아멘.